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자, 오늘은 경자년 저의 첫 영상입니다. 과연 어떤 영상을 올릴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마 군생활을 하시거나 장교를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넌 군에서 뭐가 되고 싶냐 라고 했을 때 장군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소대장 때 너의 꿈은 무엇이냐 했을 때 저는 장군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했을 정도였죠. 우선 장군의 계급은 총 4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계급인 one star 준장이 있고, two star 소장, 3스타 중장, 4스타 대장, 이렇게 4가지 계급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군에서 대령 계급만 달아도 많이 성공했다고 할 수 있지만, 대령에서 만약에 준장이라는 계급을 달게 되면 정말로 대우가 하늘에서 땅 차이다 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혜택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번 혜택 10가지로 요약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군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이며 각 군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장군으로 진급 시 삼정검을 수여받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장교의 진급 권한은 각 군 참모총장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군 진급은 조금 특별합니다. 각 군 참모총장이 추천을 하게 되면 이에 대해 국방부 장관이 제청하게 되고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군으로 진급할 경우에 해당 장군은 청와대로 가서 대통령으로부터 삼정검과 함께 장군 임명장을 수여받게 되는 겁니다. 각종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보면 장군 진급 시 항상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함께 검을 들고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게 바로 삼정검을 수여받으면서 같이 임명장을 받게 되는 겁니다. 명예를 목숨처럼 여기는 이러한 군인들에게 대통령이 직접 이렇게 수여한다는 것은 정말로 더할 나위 없는 영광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각종 행사 시 장성 행진곡과 함께 예포가 발사됩니다. 장군이 될 경우에 이취임식을 하게 되죠. 이취임식을 할 때 각종 예포를 발사하게 되고, 그리고 장성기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들려오는 친숙한 음악 있죠? 빰빠라빰빰빰 빰빠밤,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장성 행진곡이라는 음악인데요. 준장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소장은 두 번, 중장은 세 번, 대장은 네 번 울리게 됩니다. 이게 끝나게 되면 빠라바라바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빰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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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빠밤빠밤 이렇게 끝나게 되는 겁니다. 아마 연대장님 이취임식 할 때는 빰빠라빠빰 빰빠밤 이게 없이 빠라바라바밤 빠라바라바밤 이거로 바로 넘어가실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뭐 국기게양식이나 이취임식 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장성과 대령의 음악 자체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포 같은 경우에는 준장은 13발, 소장은 15발, 중장은 17발, 그리고 대장과 국방부 장관에게는 19발이라는 예포를 발사하게 됩니다. 저는 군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어본 예포 발사 소리는 제가 수방사에서 근무할 때 사령관님 이취임식 때 들었던 17발이 최고 발수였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입니다. 각종 복장에서 병과 마크가 제거가 됩니다. 장교의 전투복이나 정복을 보게 되면 오른쪽에 자신의 이름과 함께 그 위에 병과 마크가 부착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장군이 되면 자신의 명찰 위에 병과 마크가 없어집니다. 즉 영관급 지휘관인 연대장이나 대대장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병과에 맞는 부대를 지휘하기 때문에 병과 마크가 있지만, 장성급 지휘관 같은 경우에는 모든 병과를 통솔해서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능이라는 의미에서 병과 마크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부대에 사단장님이나 군단장님 아니면 더 높으신 분이 오셨을 때 전투복을 한번 잘 봐보세요. 그분의 명찰 위에 병과 마크가 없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보는 것보다 차라리 그런 높으신 분들이 부대 안 오는 게 더 편하긴 하겠네요. 자, 다음 네 번째입니다. 정복과 정복 모자의 형태가 조금 달라집니다. 군인은 행사가 있을 때 가끔 정복을 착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위관급 장교와 영관급 장교 그리고 장성급 장교의 정복 모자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위관급 장교의 정복 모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민무늬, 앞에 이렇게 챙을 보면 민무늬로 되어 있는데, 영관급 장교에서부터는 이 모자에 보면 무궁화로 수놓은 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성급 장교가 된다면 더욱더 화려한 무궁화가 수놓아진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지금 사진 속에 보는 게 위관급, 영관급, 장성급 정복 모자인데 확연히 눈에 띄죠. 그리고 활동모 같은 경우에도 위관, 영관, 장관급 장교의 모자도 무궁화 꽃봉오리가 더 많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복에 보면 이 팔 소매에 차이가 생기는데 이 수장이라는 검은색 띠가 둘러져 있습니다. 위관 같은 경우에는 이게 3cm, 영관은 4cm, 그리고 장성급이 되면 5cm로 폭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장성급 장교가 되면 일반 전투화가 아닌 장성화라는 근무화를 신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장성화가 뭐냐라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사진 속에 있는 게 바로 장군화라고 불려지는 근무화입니다. 엄청나게 반짝반짝 빛나고 오른쪽에 지퍼가 달려있는 걸 볼 수 있는 장성급 장교가 신을 수 있는 근무화입니다. 일반 전투화와는 달리 끈이 없고 옆에 지퍼가 있기 때문에 신고 벗기 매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는 정식적인 전투화가 아니라 근무화로서 야전 임무 수행에는 조금 적절치 않다고 하여서 몇몇 장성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전투화를 신기도 하지만 실제로 제가 군생활을 할 때 저는 사령관님이나 참모장님, 장성을 모신 사람으로서 대부분 전투화보다는 장성화를 즐겨 신는 걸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들도 실제로 훈련을 나가거나 할 때는 다 전투화를 신었으니 오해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흔히 말하는 장군 벨트라고 하죠. 가죽 소재 벨트를 착용하며 38구경 권총이 지급됩니다. 이런 벨트인데 딱 봐도 장군이라는 티가 확실히 납니다. 그리고 영관급 장교부터는 이 K5라는 권총을 휴대하게 되는데 장성급 장교부터는 38구경이라는 권총을 휴대하게 됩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인데요. 장성급 지휘관이 되면 경호원이자 비서의 개념인 전속부관이 따라다니게 됩니다. 이것도 계급별로 전속부관이 약간 다 다른데 준장 같은 경우에는 소위 또는 중위, 그리고 소장 같은 경우에는 중위, 중장 같은 경우에는 대위, 그리고 대장 같은 경우에는 소령, 전속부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기억으로는 14년도쯤이었나 소장 이하의 지휘관에게 전속부관이 중위나 소위가 아니라 중사급 부사관이 전속부관 임무를 수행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영상을 찍으면서 조사를 해보니 다시 소위나 중위급 장교가 전속부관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몇몇 분들께서 이 전속부관이라 함은 부관이란 말이 붙기 때문에 부관병과에서 선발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주로 전속부관은 전투병과에서 선발을 하게 되며 대부분 전속부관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을 보면 주로 전도 유망한 장교들이 이 임무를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이 전속부관이라는 직책 자체가 매우 화려하고 장군을 보좌하기 때문에 멋진 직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동감하지만 반대로 또 가장 외롭고 힘든 보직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전속부관은 대부분 장군 관사에서 같이 지내면서 하루 일과 시작과 끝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장군이 어딜 가든 항상 다 따라다닌다는 거죠. 사적인 업무나 따라오지 말라는 게 아니면 항상 다 옆에서 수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결국 나의 시간은 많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 하루의 업무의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 않아서 생각보다 매우 힘들 것이라고 생각하며 주변 전속부관 동기들에게 물어봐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인데요. 장군 전용 차량과 전용 운전병이 지급됩니다. 이것 또한 장군의 계급에 따라서 지급되는 차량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준장 같은 경우에는 2000cc, 약 K5 정도에 되는 차량이 지급이 되며, 소장 같은 경우에는 2400cc 그랜저급 차량이 지급이 되고, 중장 같은 경우에는 2800cc 체어맨급 차량이 지급이 되고, 대장 같은 경우에는 3300cc급 에쿠스 차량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 전속 운전병도 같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이 전속 운전병을 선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수방사에 있었을 때 본부대 행정장교로서 사령관님이나 참모장님의 운전병을 선발하는 것도 다 저희 부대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운전병, 해당 전속 운전병이 전역할 때마다 사전에 수송대장과 본부대장님이 함께 해서 약 3배수 정도로 운전병을 선발해서 참모장님께 검토받고 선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선발된 운전병의 운전 실력이 영 형편없으면 바로 교체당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장성급 차량에는 번호판도 달 수 있지만 이렇게 계급에 맞는 빨간색 성판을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장성급 차량에 대해서 조사를 좀 해보니 2018년도부터 해서 국방부는 국방개혁 2.0에 맞춰서 소장급 이하 지휘관을 제외하고는 그 밑으로는 지급되던 전용 차량을 축소시켰다고 합니다. 자, 다음 아홉 번째로는 장군 집무실에 가면 입구가 있는데 그 입구에 성판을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장군이 위치한 건물 태극기와 함께 장군기를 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사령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장군이 위치한 집무실을 지나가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집무실 앞에 보면 빨간 성판이 있는데 장군이 위치했을 땐 그 성판이 불이 켜져 있고, 그리고 부재 시에는 그게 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군이 위치한 건물에 보면 태극기와 함께 장성기가 게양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가 시작되면 장성기가 같이 올라가게 되고 하루 일과가 끝나게 되면 장성기가 태극기와 함께 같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회의실 보면 장성기가 걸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최고 지휘관이 3스타 그리고 참모장님이 1스타다. 그러면 회의실에 가면 3스타와 1스타 장성기가 걸려 있고 태극기 그리고 각종 예하 사단 부대기가 있는 걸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기를 보면 아, 이 부대는 최고 지휘관이 누구고 그 다음에 또 어떠한 장성들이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10번째, 장군 전용 관사가 지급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장군에게는 개인 관사가 지급이 되며 대부분 군부대 울타리 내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보안상의 이유로 지도에 노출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크기는, 장군 관사의 크기는 부대마다 다 상이할 수 있겠지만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큰 정원과 큰 집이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관사에는 장성의 가족들이 거주하고 있고 관사 내에는 공관병 그리고 전속 부관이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7년 공관 갑질 문제로 인해서 현재 전속 공관병은 사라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1번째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러한 10개의 장군 혜택보다 가장 큰 하나의 혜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손가락 하나로도 부대에 가서 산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장군의 가장 큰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장성으로 진급하게 되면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데 이 중 가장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10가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걸 보면서도 많은 분들께서 무슨 장군이 이렇게 혜택이 많냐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은 합니다. 도대체 그들이 이렇게까지 혜택을 받을 만한 대단한 존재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장군이라 하면 군에서 최상위권에 들어간 사람들이고 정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서 이만한 혜택은 주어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혜택들을 너무 잘못 남용했기 때문에 욕먹어야 되는 것도 맞다고 보지만 실제로 제가 군생활을 하면서 장성들을 모셨지만 흔히 우리가 인터넷에서 말하는 책임감 없고 방산비리 저지르고 군납비리 저지르는 그러한 똥별이라 불리우면서 갑질하는 장성분들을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타의 모범이 되었고 예하부대 장병들 그리고 자신의 부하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러한 장성들만 봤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정말 존경받고 대단한 장성들도 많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